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이일 토요일 아침 여덟 시 오십 분에 화왕산 군립공원 제이 공영주차장에 주차시키고 올라갑니다. 제이 공영주차장에서 육백 미터 올라가면 또 주차장이 있는데 위에 있는 주차장은 벌써 만차라네요. 오늘 코스는 길이 험하지 않은 도성암 옆에 제삼 코스로 올라갔다가 풍광을 조망하기 좋고 암릉인 제일 코스로 하산합니다. 도성암 옆길로 올라갑니다. 도성암은 대한불교 조계종 통도사의 말사라고 합니다. 신라의 고승 지월선사가 신라 헌덕왕 이 년인 팔백십 년에 창건하였다고 전해지나 정확한 것은 아니라네요. 도성암에서 정상까지는 일 점 육 킬로미터군요. 도성암을 지나자 솔숲이 싱그러운 솔향을 내뿜습니다. 구절초가 고운 모습으로 반갑게 맞이합니다. 가족 소나무라는 명찰이 달려있네요. 나무 기둥이 가족처럼 옹기종기 모여있군요. 가족 소나무 주변에는 긴 의자가 두 개 있는데요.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니 간식을 먹으면서 잠깐 쉬었다가 갑니다. 꽃향유도 반깁니다. 전망대로 가서 전망 좀 보고 다시 돌아옵니다. 전망대에 세워져 있는 사진에는 지리산, 합천 황매산, 창녕 우포늪, 합천 오도산, 합천 가야산 등 풍경이 뚜렷하게 보이는데 오늘은 가스인지 미세먼지인지가 베일처럼 가려 있어서 식별을 할 수 없네요. 열한 시 사십오 분입니다. 정상에서 인증샷 남기기 위해 줄을 섰네요. 그럼 지금부터 화왕산 억새 구경을 해볼까요? 화왕산은 오래전 화산이 폭발해서 형성된 산이라고 합니다. 분화구였던 곳에는 세 개의 연못이 남아있고 그 연못에는 창녕조씨 시조가 여기서 탄생했다는 득성비가 있습니다. 화왕산에 형성된 평원은 둘레만 십리에 이르며 억새군락이 장관을 이루고 가야시대 때 축성한 것으로 추정되는 화왕산성이 복원되어 둘러쳐져 있습니다.
기암절벽을 이용해 만든 화왕산성은 임진왜란 때 홍의장군인 의병장 곽재우 장군과 의병들의 활동 무대였던 호구경산이랍니다. 동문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오른쪽 억새 사이 길로 들어가면 창녕조씨 득성비가 있습니다. 화왕산의 완만한 경사도는 아마추어 산행인은 물론 산악 자전거 마니아들도 즐겨 찾는 코스라고 합니다. 성내에는 잡목이 없이 억새만 자라고 있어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억새 태우기 행사가 열려 세계적 명소가 됐으나 이천구 년 불의의 인명사고로 억새 태우기 축제는 육 회 만에 폐지됐다고 합니다. 가을을 재촉하는 바람에 억새가 춤을 춥니다. 남쪽에서 본 배바위는 규모가 엄청 큽니다. 동쪽을 보니 관룡산과 구룡산이 눈에 들어옵니다. 사 년 전인 이천 년 십일월 십사일 오늘 팀 네 명과 부산 팀 두 명이 관룡사를 거쳐 구룡산 산행 중 아슬아슬한 절벽에 얹혀져 있는 일명 명상바위에서 놀았는데 오늘 이곳 배바위를 지나가면서 보니 명상바위가 육안에 들어왔답니다. 사진의 화살표 방향 지점이 명상바위이고 왼쪽 아래 사진은 사 년 전 명상바위에 앉아서 막걸리 마시는 모습입니다. 제일 코스로 하산하면서의 조망입니다. 도성암을 당겨보았습니다. 오늘 코스 중 가장 까칠한 곳입니다.
창녕읍 시가지를 바짝 당겨보니 제일 먼저 송현동 고분군이 눈에 들어옵니다. 유람 산행다운 여유로운 모습이지요. 두부바위랍니다. 두부가 엄청 크지요. 송암님은 대구 느리게 걷기 산악회가 친근감이 간다네요. 늘보 송암님이라서요. 창녕 버섯 한 봉지씩 들었군요. 오늘 화왕산 억새 눈부시게 구경 잘했습니다. 부산일보 지도를 편집했습니다. 오늘 팔 점 사 킬로미터 걸었습니다. 대구로 와서 신암동에 있는 대양횟집에서 뒤풀이를 합니다.
찐마늘.
이 집 단골 되고.
진짜.
이렇게 되고 있네.
매운탕이 맛있게 생겼다.
근데 간장 많이 났다.